안녕하십니까. 척추관절 전문가 부부한의사 산청김 김경태 원장입니다. 오늘은 다리가 붓고 무거우면서 쥐가 나고 저릴 때 지금 당장 따라하기 쉽고 효과도 바로 나오는 운동법 알려드릴 테니까 꼭 따라하십시오. 다리 부종은 내과적으로는 심장, 간 기능, 신장 기능이 떨어졌을 때 옵니다. 근데 신장 기능, 간 기능, 심장 기능은 빨리 올리기가 어렵죠. 그리고 부종에 좋은 운동법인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발 뒤꿈치 들기가 정말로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하면 부종뿐만 아니라 전신 건강에, 허리 건강에, 무릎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다리가 가볍고 효과를 보고 싶고 무릎이나 발목이나 허리 수술로 인해서 이 뒤꿈치 들기 운동을 할 수 없는 분들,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뒤꿈치 들기 운동조차 하기 싫으신 분들, 실제 병원에서 그런 분 많습니다. 그런 분들이 당장 효과가 나는 운동이니까 꼭 따라 하십시오. 자, 집에 있는 의자나 소파나 침대 어디에든 하셔도 됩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 테니까 따라해 보세요. 자, 눕습니다. 자, 발끝을 의자의 높이에 올려놓고, 이러면 심장보다 이게 높죠. 이것만으로도 다리 울혈되어 있는 그 부종이 졸졸졸 내려오겠죠. 이것만으로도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좀 더 효과를 하려면 종아리에 있는 근육을 활성화시키면 됩니다. 다리의 부종은 우리가 오래 앉아 있거나 오래 서 있거나 나이가 들면서 순환이 떨어져서 정맥이 못 올라오면서 나타나는데, 그 가장 큰 추진체가 뭐냐 하면 종아리의 근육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있는 자세에서 종아리 근육을 활성화시키는 거죠. 가장 간단합니다. 발목을 뒤로 당겼다가 왔다가 앞으로 밀면 더 좋은데, 이 밀 때 종아리가 순환이 안 되시는 분이 쥐가 많이 나요. 그러니까 이게 쥐가 나면 이건 안 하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뒤로 당겼다가 삼 초 풀었다가 다시 뒤로 당겨서 삼 초 풀었다가, 괜찮으신 분은 앞으로 밀어서 삼 초 풀었다가 또 뒤로 당겨서 삼 초 풀었다가, 이걸 십 분 동안 해주시는 겁니다. 하실 수 있죠? 뭐 책을 보면서 아니면 눈 감고 명상하면서 이렇게 하시는 거죠. 이것만으로도 다리의 부종이 많이 빠지고 무거운 것도 많이 많이 해소가 됩니다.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것보다 더 효과 좋은 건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벽에다가 최대한 다리를 올려서 똑같은 운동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무릎이 아프시거나 허리가 아프신 분은 최대한 붙이는 게 부담스럽죠. 그래서 이런 의자를 이용하시고 벽에 했는데 크게 부담이 없으시면 직각으로 아니면 뭐 칠십 도, 육십 도 그 상태를 본인의 건강에 맞게 해보시면 됩니다. 요 동작을 매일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 운동은 정말 따라하기가 쉽죠. 효과도 좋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면 발 뒤꿈치 운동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둘 다 하시면 좋죠. 대신 제가 이 영상을 찍은 이유는 발 뒤꿈치 운동을 못하는 분이 있고 나이가 많이 드시면서 다리는 붓는데 발 뒤꿈치 운동을 하라고 하니 못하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실제 병원에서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니 다리가 붓는 분이라면 이 운동만큼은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척추관절 전문가 부부한의사 산청김 김경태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